셋째 녹화.
또 약속 안 지켜? 나 아니야, 아니야.
안 빌려줄 거예요.
아니야, 한 번 쉬기로 했던 아빠 오늘. 지금 두 번 맞잖아. 그러면 계속 보여줄게. 두 번 맞, 아, 아들이 꺼.
이런 패스 위험해요, 명석이 형.
아들이 꺼. 안 그러면 이제 안 보여줄 거야. 아들이 꺼.
와우.
아니야, 아니야. 아들이 끄세요. 안 그러면 안 보여줘.
아, 오늘 진욱이 형 슛이 안 좋아.
이거 뜯으면
어, 일단 끄고 또 봐. 이거 한번 십 분만 농구 보고. 아니, 이거 끝나면 다시 이거 봐. 아빠 보여줄게.
아, 이제 끝났다고 했는데?
주세요. 안 끝났잖아. 이제.
근데 삼촌
그럼 에어컨 안 틀? 왜, 왜? 어? 그래, 너 찡찡거리지 좀 집에. 어? 집에 가려고? 너 가. 그러면 버스 태워줄게. 안 갈래. 난 한 시간.
에이. 죄송합니다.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패스.
응? 뭐야? 갑자기 꺼지네.
아이고, 화면 꺼져.
아예 나간 것 같은데요, 여기?
내가 나간 것 같은데? 나갔어?
잠깐만, 잠깐만. Referee, referee. 빠졌어?
네, 아예 꺼져버려요.
아예 안 꺼져.
불도 안 꺼진 들어왔다.
전원이 나간 거야?
들어왔네, 들어왔네.
요, 요거네, 요거, 요거네.
기둥 접지 여기 조심해야 돼. 기둥 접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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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서 연결되는 거 건들면 안 돼.
아니, 전원이 나갔다, 전원.
아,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선, 리드선.
야, 아이, 나가, 나가, 나가. 신경 쓰지 말고 여기 복구하면서 얘기해줄게. 가서 몸 풀고, 몸 풀고 있어. 키고 있니?
됐다. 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시간, 시간 삼 분 삼십 초.
삼 분 삼십 초. 몇 분으로 할까요?
공격, 삼 분 삼십 초 공격 시간 있다 바꾸면 되고. 할게요.
네, 사 분으로 할게요, 사 분.
플레이, 플레이. 사 점. 사 점에 시간 사 분. 사 점에 사, 괜찮아, 사.
네.
이거 잘 안 먹어, 지금.
잠시만요.
지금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됐다. 시간 사 분. 어? 어딨어? 어, 됐다. 사 대 팔에 사 분. 사 분. 사 분, 사 분.
사 분 적용해야 되나요, 이거?
사 분.
어, 사 분 하고 적용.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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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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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이따가 다시 좀 바꿔서 적용하면 돼.
할게요. 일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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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팀명만 바꾸면 돼.
어, 이렇게 간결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행동하지 말고. 진욱이 형 간결하게. 체크만 해! 영석이 형 체크만! 형! 홍석이 형! 팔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몸으로 따라가야 돼요.
동훈아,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애 하나잖아. 전체 흐름을 봐야지. 너는 왜 네 것만 보면 안 돼. Good. 체크! 헤이! 체크만! Go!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그냥 이렇게 다 간결하게 깔끔하게 해야 돼. 좋아. Good. 너무 넓어, 넓어! 좁혀! 좁혀! 쭉! 쭉! 아, 로고 받으면 얼마나 좋아. 이번에 미스야, 선택이. 공이 앞으로 가야 수비가 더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요거 패스가 나왔어요. 아, good, good! 결과는 좋다. 그래, 승필아, 그거야, 그거야. 좋아.
감사합니다. 하세요, 하세요.
승필이 너무 내려간 거야. 너무 내려간 거야. 박스, 체크, 체크. 미라 좌측에 있어, 하나.
일 분이요, 일 분.
일 분.
칠 대 구였지.
왜 다시 보여줘?
야, 이거 패스.
원래 보여줬잖아.
공 하나 버린 거야, 이거. 어, 그래. Good! 형 던져. 던져. 홍석이 형 리바! 최악의 선택이었다. 형, 저거 잘 쏜 거야. 리바 잡아줘야지.
그거 먹어야지, 참.
이거 못 뛰십니까?
붙어, 붙어! 붙어!
어?
붙으라고!
큰일 났어? 완전 간 거 같아? 어?
아니, 이 가드한테 골 못 들어가게 붙으라고! 에이, 가드한테 붙어! 동훈아! 가드한테 붙으라고!
네.
꼭 가드, 가드, 골 못, 못 잡게! 아유, 참, 진짜.
우와. 잘 달린다.